예, 요즘 국내에서 구들 침대, 또 침상 구들, 낮은 구들 뭐 이런 것이 많이 유행이 됩니다. 주로 그 난로를 그 연구하는 사람들의 중심으로 옛날에는 그 한옥에는 우리 전통 구들을 많이 놓았는데 그거는 너무 또 깊고, 또 요즘은 그 젊은 세대들이 서양식 건축법을 많이 도입해 가지고 건물을 좀 낮게 짓습니다. 기단을 낮게 하고 해가지고 거실도 낮고 방도 낮고 그런 그 낮은 건물에는 난로나 그 낮은 구들 이런 것이 좋다. 그것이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은 그 낮은 구들이나 또는 그 난로 구들이나 또 벽난로 플러스 구들이나 침상 구들이나 이런 것은 우리 전래 구들하고 많이 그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것을 많이 그 보고, 제가 그 2001년도 4월 달에 중국 그 진황도 시장의 초청으로 조산개발위원회에 2개월 참여했습니다. 조산이라는 것은 그 할아버지 조자 매산자, 중국에서 상당히 유명한 그런 산입니다. 그것이 진황도 시에 있기 때문에 바다와 가까운 진황도시, 그러니까 조산과 그 해수욕장을 연계해서 개발하자 그런 그 의도에서 조산개발위원회가 설치돼 가지고 그게 제가 2개월 참여했는데, 그때 그 참여한 사람 중에서는 진황도 시장이 참여했고, 또 그 중국은 공산당이 그 주체가 되기 때문에 인민정부 진황도시 책임 비서라는 사람 최고위원이 참석했고, 또 조산개발위원장 위원회의 회장이 참석했고, 또 그 등산이나 있는 그 체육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진황도시 체육운동위원회 주임, 그러니까 중국은 체육운동위원회고 소련은 그 체육위원회라는 그런 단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참석해가지고 그 마지막에 헤어질 때 이런 진황도시 인민위원회 그 비서장, 또 체육 그 운동위원회 그 주임, 또 그 진황도 시장이 저한테 이렇게 그 사인을 해줬습니다. 조산이라는 그 기념 그 사진첩에다가 이렇게 정급 준다, 저명적 한국의인, 저명한 한국의 친구, 또 등산 국제적인 대장, 등산으로는 국제적인 대장 김명한 선생이다 해가지고 2001년도 4월 20일 날 헤어질 때 진황도 시장이 그거를 사인을 해줬습니다.
그리고 이제 기념으로 이 족자 한 폭을 선물을 했는데, 이 족자가 나는 글씨가 이거 뭐 애들 글씨도 아니고 좋지 않다 하고 이야기하니까 그 통역관이 이 글씨가 중국에서는 한문을 주로 많이 쓰지만은 가장 유명한 사람이다. 이 사람이 그 중국 공산당, 그 중국 주최되는 신문 인민일보라는 그 로고를 쓰신 분이고, 또 그 항공기 중공 그 민항이라는 그 글씨를 써가지고 그 비행기에 그 붙여가지고 달고 다니는 그 글씨 쓴 유명한 글씨다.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는 이런 글씨가 사람 모양으로도 많이 나오고 뭐 하여튼 뭐 유명한 글씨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때 그 진황도시 조산개발위원회에서 제가 한 일은 주로 그 이제 그때는 이제 소련이 그 고르바초프가 그 개방 정책을 한 뒤에 또 중국도 정소평이 그 등장해 가지고 개방 정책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경제를 살리자 하는 그런 면에서 각 주마다 그 무슨 관광 사업이나 이런 것을 시작을 할 때입니다. 그래서 그때 그 조산이라는 그 등산로 개발하면서 그 명칭을 붙여야 된다. 길의 이름이라든지 그런 것을 부여하는 그런 작업을 했고, 또 조산이라는 것은 그 자작나무가 많이 자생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일찍 그 봄 되면은 그 고리수 나무 액을 받아가지고 상품화하는데, 그 자작나무 수액도 그는 고리수물과 같습니다. 그래서 자작나무 수액을 그 관광 상품화하자. 그 다음에 그 온천이 있는데 그 중국 사람들은 잘 식지를 않는답니다. 그래서 이 물을 많이 먹이 가지고 또 온천에다가 씻게 하는 그런 일환으로 온천 개발을 하고, 또 그 북제라는 그 해수욕장이 유명합니다. 북경에서 가장 가깝고, 거기에는 그 아주 그 요직 인물들의 그 별장이 많기 때문에 그 출입할 때 해수욕장 가는데 그 우리도 이제 그 검문 검색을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숙박을 시설을 해야 되는데 주로 한족들의 그 침대형이라든지 또 그 만주족의 그 화캉, 만주족들은 우리 그 나라 사람하고 비슷한 그런 형태로 그 직화식, 그러니까 불을 떼 가지고 화캉이라는 그런 구들 침대, 또 침상 구들, 그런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조산이라는 데는 만주족이 그 사는 곳입니다. 그래서 그 화캉은 구들하고 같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발탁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캉이라는 구들 침대 그 자료를 그때 많이 수집을 했고 또 그 뒤에 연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중국에는 12개의 만주족이 있습니다. 중국 전체에 12개의 만주족 자치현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조산이라는 그 북쪽에 보면은 칭룽만주 자치현이 있고 또 관청만족 자치현이 그 진황도시의 그 편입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주족들의 그 특징은 집을 지을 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첫째는 굴뚝은 집의 측면에 세우는 것이다 해가지고 반드시 그렇게 많이 세웁니다. 그리고 둘째는 집안에는 남북서, 동쪽을 빼고 남북서면에 화캉, 그러니까 구두를 놓는다. 이것이 특징인 것이고, 세 번째는 우리는 그 창문이나 이런 그 출입문에 창호지를 그 안쪽에다가 바르는데 이 만주족들은 그 창문지를 창살 밖에 바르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래서 만주족은 그 자치현에 가보니까 대개가 그 구들, 그러니까 그 쪽구들이나 그런 비슷한 그 침대 구들 같은 화캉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화캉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앞으로 이제 화캉에 대해서 구들 침대, 침상 구들에 대해서 많이 제가 말씀드리겠는데, 그 취사 난방만 하는 그런 화캉도 있고, 또 밥 해 먹고 난방하는 그런 화캉도 있고, 또 토탄, 그 진황도시 그 만주족 사는데 가보니까 뒷산에 새카만 굴이 많이 있습니다. 거기서 마을마다 그 토탄이 캐는 굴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토탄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그 화캉도 있고, 또 나무를 떼면서 사용하는 화캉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숙박시설은 이제 구들형 침대, 그 화캉을 하는 그런 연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진황도시입니다. 진황도시고, 그 유명한 것이 그 산해관이라고 산과 바다의 그 문을 잠근다. 빗장, 그 관이죠. 그래서 만리장성이 동쪽에서 시작하는 것이 산해관입니다. 여기는 전부 다 산이고, 여기는 바다에 이제 그 평지가 있는데, 모든 만주족이나 이쪽에서 중국을 침공할 때 이 산해관을 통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 여기가 막을 수 있는 산과 바다를 그 막을 수 있는 그 만리장성의 최동쪽인 것이 산해관입니다. 이 산해관하고 진황도시 또 그 북지하라는 해수욕장 여기를 연계하면서 조산이란 곳이 진황도시의 바로 뒤에 있습니다. 아주 우리 설악산 같은 그런 그 산인데, 이 조산을 그 쉽게 표현을 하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손오공이라는 손오공이 한때는 그 바위 속에 그 갇혀가지고 있던 그런 곳이 조산인 것입니다. 조산 뒤에는 폭포가 있는데 그 절벽에 손오공이 갇혔대 가지고 조산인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2개월 동안 있으면서 연구를 했는데 이 만주족의 풍습은 참 우리 그 저 구들하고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결혼하는 풍습도 보면은 결혼할 때 신부는 그 남쪽의 그 구들, 구들 침대에서 하루 종일 앉아 있고 또 쪽구들, 그러니까 그 침대 구들에다가 촛불을 켜놓고 밤새도록 꺼치지 않는다, 이런 그 결혼 풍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람이 죽으면은 만주족들의 그 풍습에는 그 서쪽에 있는 그 구들방에가 존귀한 것이니까 그 서쪽에서 사람이 죽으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죽음에 가까운 사람은 다시 그 서쪽 방에가 참 그 존귀한 곳이기 때문에 남쪽으로 옮기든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노인들은 죽으면은 그 구들, 그 화캉 그에 평평하게 이렇게 그 모시고, 조금 나이가 적게 먹은 사람이 죽을 경우에는 그 구들방보다 조금 낮은 곳에 모시고, 또 어린아이는 그보다 더 낮게 이렇게 모신다. 그런 것이 만주족의 그 풍습인데 우리들의 그 구들 문화와 상당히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뭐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그 화캉의 종류 이런 것을 제가 연구하고 자료를 수집한 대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